대장동 일당이 이 불법적인 범죄 행위로 인해서 얻은 이 범죄 수익을 우리가 제대로 환수해가지고 피해자인 성남시에게 돌려줄 수 있느냐. 사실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. 일심 재판부에서도 이 재판 판결문에 그 대장동 수사팀에 대해서 위법성에 대해서 지적을 했습니다. 유동규 씨와 관련된 부분은 사실 구형은 칠 년을 했지만 팔 년으로 올려치기를 한 거예요. 음. 추징액이 팔억 천만 원입니다. 벌금도 사억이나 더 부과를 했거든요. 재산이 없다고 하거든요. 노역으로 갚아야 됩니다. 유동규 씨는 징역 팔 년에다가 노역 삼 년 하면 십일 년을 이 사람은 살아야 돼요. 이 노역 같은 경우는 이 그 가석방도 없습니다. 범죄 수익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환수할 수 있냐? 검찰이 제대로 된 이 범죄 수익 내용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지 않고 또 국민의힘도 마치 검찰이 주장하고 있는 칠천팔백억이 다 범죄 수익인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명백히 잘못된 것이다. 검찰과 국민의힘에서는 마치 이 범죄 수익을 더 키워가지고 이걸 다 받지 못하면은 이것은 대장동 일당들에게 뭐 범죄 수익을 선물해 주는 것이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프레임을 짜고 있는데 민주당이 독립몰수제라는 법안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범죄자들이 형사소송에서 무죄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나중에라도 범죄 수익을 다 환수할 수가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국민의힘 백삼 명의 의원들도 이와 비슷한 법안을 발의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음. 또 이 법안을 통해서 우리가 보완적으로 대책을 마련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